새벽형 인간, 저녁형 인간 다 있습니다만 일본의 그 어떤 분이 새벽형 인간이라 쓴 것을 읽어봤더니 새벽에 일찍 일어나는 분들이 성공할 확률이 많다고 합니다. 새벽에 일어나서 저도 굉장히 도전받았지만은 물론 저야 뭐 새벽형 인간이 뭐 교역자 하면서 옛날에는 그러지 않았죠. 뭐 별이 빛나는 밤에 어떤 그 누구죠? 누구 이종원 씨인가? 누구 어떤 분이 그 남자분이 그 라디오에 나오는 거 들으면서 2시, 3시까지 잠을 안 자고 그러다 보니까 새벽을 못 일어나잖아요. <laughs> 3시에 자는데 새벽 어떻게 일어나요? 아, 나 이래서 안 되겠다. 내가 주의 종 될 사람이 새벽형 인간이 돼야 되겠다 해서 씨름을 많이 했어요. 씨름. 그게 하루아침에 습관이 바뀌는 게 아니잖아요. 씨름을 많이 해서 결국에는 이제 새벽형 인간이 돼서 어제도 굉장히 피곤하고 그래서 일찍 자긴 했습니다만 일찍 자도 뭐 어제 한 10시 반에 잤나? 그래서 한 3시에 일어났습니다. 2시에 깼지만은 아유 조금 더 눈 좀 붙여서 피곤함을 면하자 해서 그래도 3시 더 자면은 불안한 거예요. 더 자면은 내가 왜 잠자는 사람인가, 또 성경도 읽어야 되는데 하면서 일어났습니다만 우리가 신앙생활은 조금 패턴을 좀 바꿔서 새벽형 인간이 되셔야 우리가 많은 것들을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새벽에 모든 것들을 제가 할 일들, 자료들을 다 보고요. 또 이번 주에 심방할 분들 다 체크하고 다 합니다. 그래서 아직 심방 다 못 받으신 분들 5월달 안에 한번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교구장님이나 구역장님은 내게 속한 자들이 그래도 1년에 한 번 심방을 받을 수 있도록, 그냥 솔직히 심방 안 하시면 저는 편해요. 근데 편하지만 마음이 불편해요. 왜? 내 사명은 성도들을 심방하고 기도해주고 그들을 격려해주는 게 제 사명이지 내가 몸이 편하면 뭐 하겠어요. 그래서 저를 위해서가 아니라 제가 몸이 불편해도 성도님들이 심방을 원하시면 어디든지 가니까 우리 교구장, 구역장님들께서 파악하셔가지고 전체 리스트가 장미림 실장님에게 다 나와 있어요. 전체 저는 다 체크하기 때문에 받으신 분, 못 받으신 분, 해마다 받은 분, 못 받은 분을 제가 다 체크합니다. 제가 체크리스트의 별명이 다 체크해요. 그러니까 해마다 안 받는 분은 안 받으시더라고. 그러니까 이분들은 아직까지도 마음 문을 열지 못하고 그냥 신앙생활을 뒷전에서 하고 계신 분들이구나, 이런 생각을 가져요. 그래서 우리가 가능한 한 홍천중앙교회 적을 두고 있다 하면 또 홍천중앙교회 담임 목사 심방 또 받으시는 게 정말 현명하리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말씀을 들어가 보겠습니다. 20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주께서 그들을 주의 은밀한 곳에 숨기사 사람의 꾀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비밀이 장막에 감추사 말다툼에서 면하게 하시리이다. <clears throat> 이 다윗은 다윗의 시잖아요. 악인이 죽이려고 쫓아올지라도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부르짖는 자에게는 은밀한 곳에 숨겨서 사람의 꾀에서 벗어나게 하신다. 이 다윗의 일대기를 보면요, 사울왕이 그렇게 죽이려고 쫓아다녔잖아요. 죽이려고 쫓아다니면 갑자기 단창을 집어던지기도 하고, 여러분 누군가가 나를 죽이려고 계속 쫓아다녀 보세요. 여러분 얼마나 불안하겠어요. 어디서 죽이려고 숨어 있는지 모르잖아. 골목길에 있는지 아니면 내 집에 들어와서 날 기다리고 있는지. 지금 다윗은 이런 쫓기는 인생을 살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만을 의지했더니 하나님께서 순간순간 은밀하게 자신을 숨겨주시고 보호해 주셨다는 거예요. 결국 사울왕은 유리하잖아요. 왕이니까 신하들을 다스리고 군사들을 다스리니까 다윗 하나 잡는 거는 시간 문제예요. 근데도 쫓아다니고 쫓아다니고 잡으려고 잡으려고 하다가 잡지 못하고 결국 누가 먼저 죽었어? 사울왕이 먼저 죽었잖아. 죽이려던 자는 안 죽고 죽이려고 하는 사울이 먼저 죽었어. 뿐만 아니라 자기 아들들까지 다 집안이 망했어. 그러니까 남을 죽이려는 자는요, 집안 망해. 우리는 남을 살리는 자가 돼야지 죽이는 자가 돼서는 안 돼요. 우리는 살려야 돼요. 그게 하나님의 뜻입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남을 죽이려고 하지 마시고 남에게 정말 죽이고 싶을 정도의 미움이 있다면 하나님, 이 미움을 걷어가 주소서. 미움을 걷어가 주시고 사랑의 마음을 주소서라고 기도할 수 있기 바랍니다. 그 피난처를 쓴 분이 누구던가요? 그 하도 오래전에 인물인데 피난처라는 펄벅 여사인가? 그 제가 이름을 하도 오래전에 읽은 책이라 하여튼 저기지만 그분이 루마니아인가 어떤 나라인가 저 유럽인데 그 공산당에 그 잡혀서 갖은 고문을 당해요. 그리고 아예 그냥 여자가 생각해보세요. 아가씨를 그냥 옷을 벗겨놓은 상태에서 조롱하고 성희롱을 해요.
그가 얼마나 괴롭겠어요. 근데도 주님을 생각하면서 다 참고 결국은 나왔어요. 간증을 다니는데 자기가 감옥에 있었던 것들을 간증하는데 누가 오고 있냐면 악수하러 끝나고 나서 밖에 서 있잖아요. 목사가 예배 끝나고 서 있듯이 악수하고 있는데 자기를 감옥에서 교도소에서 자기를 성추행했던 남자가 그 교회 예배당에서 나오면서 악수를 청하는 거야. 그때 순간적으로 뒤집어졌대. 그렇죠? <laughs> 여러분, 자기를 아주 가진 모멸감을 다 주고 성추행을 하고 그랬던 남자가 나오는데, 근데 그때 순간적으로 주님 앞에 기도하는데 용서하라는 마음이 들더래요. 그래서 용서하는 마음으로 그 남자의 손을 잡았대. 용서합니다. 제가 그걸 읽고 정말 쉬운 일이 아니죠. 그렇죠? 여러분, 자기를 성추행하고 그렇게 했던 사람 죽이고 싶을 정도 아니겠어요? 근데도 하나님은 용서하라. 용서하라는 거예요. 정말 여러분, 내가 용서하지 못한 사람이 있으면, 여러분 미운 사람 있으면 용서하시기 바랍니다. 용서하면 누가 기뻐해요? 하나님이 기뻐하셔요. 하나님이. 넌 나 닮았구나. 너 나 닮았구나. 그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미운 사람, 여러분 생전에 미운 사람 한을 품고 돌아가시는 분이 없길 바랍니다. 다 용서하시고 우리가 하늘나라 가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말다툼에서도 벗어나게 하시고, 말다툼도요 해서 여러분 이겨봤자 소용없어요. 여러분 상대방하고 싸워서 말다툼에서 이기면 아주 속이 다 후련한데 이제 그 사람하고는 원수가 되는 거야. 여러분 말다툼에서 나한테 진 사람은요, 결과에 승복하고 내 말을 고분고분 잘 들을 것 같아요? 내가 분하다, 분하다. 내가 이번에 졌지만 다음에는 한번 내가 저 사람 뭐 약점만 잡으면 그때 다시 공격하리라. 그게 원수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말다툼은요, 이겨도 소용없고, 그렇다고 지면은 상대방이 또 뭐라 그래요? 거봐, 내가 묵사발 내놨다 그러고서는요, 고소하다 그러고, 그렇다고 나를 포용하지도 않아. 그러니까 여러분 말다툼에서는 이겨도 소용없고 져도 소용없어. 그냥 백해무익한 거야. 그러니까 누군가가 시비를 걸거나 말다툼을 일으키려고 하면은 여러분 싸울 생각하지 마시고, 아, 예, 알았어요. 예, 죄송합니다. 그냥 피하세요. 에이, 저는 비굴하게 피한다 그래도요, 그게 지혜로운 거야.
거기서 이겨봤자 어서 상 받지도 못해. 이겨봤자 무슨 뭐 하나님이 알아주지도 않아. 그러니까 누군가가 자꾸만 시비를 걸고 그러면 그냥 그 자리를 피하는 게 상책이다. 그래서 우리가 그런 데에 휘말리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말다툼에서도 벗어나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21절 말씀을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견고한 성에서 그의 놀라운 사랑을 내게 보이셨음이로다. 그래서 오직 하나님을 찬송하라는 거예요. 시편 119편 168절에 하루에 몇 번 찬송하라 했어요? 7번. 저도 이렇게 말씀하면서도 저도 못해. 늘 찔려. 하여튼 도전해 보자고요. 하루에 7번씩 찬송하자고요. 하여튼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찬송은 곡조 있는 뭐요? 기도니까 그냥 기도하기 힘들면 찬송으로 다 하세요. 22절 말씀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놀라서 말하기를 주의 목전에서 끊어졌다 하였사오나 내가 주께 부르짖을 때에 주께서 나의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셨나이다. 죽기 일보 직전의 순간일지라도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에 하나님께서 나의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셨도다 말씀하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우리가 하나님 부르짖었더니 하나님이 안 도와주시고 어떤 사람이 도와줘. 근데 그 사람을 그리로 지나가게 하신 것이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서 지나가게 하시고 우연을 통해서 필연을 만드신 하나님이셔. 그러니까 우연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모든 것들이. 그래서 여러분, 기적은요 매일같이 일어나는데 우리가 기적을 못 보는 게 우연처럼 다 일어나기 때문에 기적인 줄 모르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사는 게 기적이라니까. 숨 쉬는 게 기적이요. 근데 그런 걸 기적으로 생각하지 않아. 한번 10분간 숨을 안 쉬어볼까요? 우리는 숨 쉬는 거 정말 얼마나 감사합니까? 얼마나 감사해요. 23절 말씀 읽어봅니다. 시작. 너희 모든 성도들아 여호와를 사랑하라. 여호와께서 진실한 자를 보호하시고 교만하게 행하는 자에게 엄중히 갚으시느니라. 우리가 사랑해야 될 대상 1순위가 뭐요? 하나님이요. 하나님은 나를 만드신 분이요. 부모님은 나를 낳으신 분이요. 그래서 만드신 분이 중요해, 낳으신 분이 중요해?
물론 나를 낳으신 분도 중요하지만요, 만드신 분이 더 중요한 거예요, 사실은. 근데 우리는 주로 보이지 않는 하나님보다는 우리가 눈앞에 보이는 부모님하고 살다 보니까 부모님이 더 중요한 것 같이 여기지만, 사실은 생사화복을 주관하신 분은 우리 부모님이 아니야. 나의 생과 사, 부모님도 어쩔 수 없어. 아들이 죽는 거 어쩔 수 없이 못 살려. 근데 살리고 죽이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1순위로 사랑하는 게 중요하다. 그리고 2순위가 부모님, 그리고 사랑하는 가족들. 그러니까 여러분 사랑하는 대상을 한번 적어보세요. 메모지에다가 사랑하는 대상을 쭉 리스트 적어보고, 그래서 사랑의 순서가 바뀌었으면 그 순서대로 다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중요합니다. 24절 읽고 마치겠어요. 시작. 여호와를 바라는 너희들아 강하고 담대하라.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는 강하고 담대하고 어떤 일이 있어도 우리는 강한 심령으로 담대한 심령으로 우리가 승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요즘에 환자분들이 많고 수술한 분들이 많으신데 오명수 권사님도 이번 주 목요일날 수술을 하신다래요. 하신다래고 또 항암 치료하는 분들 많습니다. 제가 전화상으로도 강하고 담대하라. 저도 그 수술을 해봤기 때문에 알아요. 얼마나 두렵겠어요. 근데 이상하게 저는 수술대 위에서 얼마나 편안한지 몰라. 여러분 수술대 위에서 불안할 분들 강하고 담대함으로 뭐 내 생명 걷어가시면 하나님께 하는 거고, 안 걷어가시면은 그냥 사는 거고, 더 고생하면서 살라려면 살려주는 거고, 고생 그만하라 그러면 또 데려가시는 거야. 우리는 거기까지 믿음에 이르러야 돼요. 우리는 죽는 거 두려워하지 말고. 저는 정말 두렵지 않았어요. 죽을 수도 있다. 그래서 그 보호자가 쓰잖아요. 보호자가 수술할 때는 그 아들이 내가 보호자더라고. 내가 우리 집안엔 내가 보호자였는데 내가 수술대 위에 올라가려니까 아들이 보호자야. 그래서 내가 수술하다 하나님 서서 하나님 저 사실 데려가면 저는 편해요. 좋아요. 근데 처자식도 <laughs> 생각나고 교회도 생각나고 살아가는 사람들 생각나니까 그래서 조금 더 살아야 되겠다는 생각이지, 내가 사실 죽으면 편하잖아. 모든 게 다 자유롭잖아.
그래서 오명수 권사님에게도 마음 편안히 가지시고 하나님께 맡기도록 기도해드리고, 이렇게 또 임순아 집사도 이제 항암 치료 이제 또 이제 들어가는데 강하고 담대함으로 승리하라고 이렇게 전화로 다 기도해주고 이렇게 했습니다만, 우리 기도해 주는 게 중요합니다. 우리 환자 리스트는 제가 특별히 다른 건 못해도 제가 환자 리스트는 기도하고 있어요. 어제 또 보니까 홍현일 장로님도 몸이 많이 쇠약해지셨어요. 그래서 야, 또 이렇게 갑자기 쇠약해지신 것 같다. 그래서 또 기도 제목에 또 앞에 순위다 또 올리려고 또 하고 있습니다만, 우리가 사랑하는 교우들은 한 가족입니다. 여러분, 기도한 거 헛되지 않아요. 부르는 소리라고 쓴 책 1, 2권이 있는데 그 어느 집사님이 쓴 건데 그분이 암 환자를 위해서 기도를 많이 했어. 그랬더니 근데 이제 돌아가셨어. 돌아갔는데 그분이 꿈에 나타나서 당신 집사님이 나를 위해서 기도해 준 거 제가 하늘나라에서도 잊지 않고 있다고 그렇게 보이더래. 그게 다 영적으로는 통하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는 기도를 품앗이를 많이 할 줄 알아야 돼. 그거를 내가 친하든 안 친하든 그를 위해서 기도하면 그게 다 나한테 심은 대로 거둔다. 그래서 우리가 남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은 우리는 심는 거야. 그러면 또 남들이 내가 어려울 때 나를 위해서 기도해 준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우리 기도 품앗이를 우리가 열심히 할 수 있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고맙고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새날 주시고 주의 전에 달려나와 새벽을 깨우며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결단합니다. 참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피하는 것이 가장 현명한 피함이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가장 지혜로운 판단입니다. 우리 홍천중앙교회 어떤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늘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저들의 모든 문제들을 감당케 하시고 강하고 담대케 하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교우들, 수술할 환자, 항암 치료받는 환자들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능력의 손길로 안수하사 치료하는 광선을 발하사 깨끗함 받게 하시고 건강해서 이 땅에 사는 동안 하나님 영광 위에 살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나라가 심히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 국민들이 깨어서 올바른 지도자를 분별할 수 있게 하시고 그리하여 망해가는 이 나라가 다시 우뚝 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도 십일조를 드린 손길에 축복하시고 늘 어려서부터 늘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혜롭게 자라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새벽을 깨우며 하나님 앞에 나온 자들이 함께 하시고 특별히 청년들이 함께 하사 청년의 때에 하나님 창조주를 기억하는 우리 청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